네, 안녕하세요. 나혼자살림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상품은 이엠에스 미니 마사지기라는 상품인데요. 어, 저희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어떤 상품이냐면 작은 전동과 이렇게 패드로 구성이 되어 있는 상품입니다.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여기 지금 패드가 붙여 있는데요. 보통 이렇게 패드가 뗀 상태로 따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본품이 있고요. 본품을 그냥 여기 갖다가 여기 뒤에 보면 여기 버튼 보이시죠? 갖다가 이렇게 그냥 끼우시면 됩니다. 이렇게 딸깍 소리 날 때까지 끼워주세요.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내가 마사지 받고 싶은 어디나 다 유용하게 붙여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내가 팔에 하고 싶다 하면 그냥 팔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작동 조그마한 여기 버튼 보이시죠? 여기 작동 버튼인데요. 작동 버튼을 이렇게 눌러 한번 이 초간 눌러주세요. 이렇게 딸깍하고 켜지는 소리가 나실 거예요. 그래서 플러스 버튼을 누르게 되면 지금 느껴지시진 않겠지만 미세하게 진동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마사지 효과가 있게 되죠. 이엠에스 마사지 원리는 간단하고요. 이렇게 자극을 신체에 일정 주어서 마사지 효과를 이제 나타내게 됩니다. 마이너스 하면 세기가 약해지고요. 플러스 하면 세기가 강해지고요. 만약에 모드를 한번 변경하고 싶다 하면 한번 딸깍 눌러주시면 다른 패턴의 자극이 오게 됩니다. 여기서 마찬가지로 내가 좀 자극을 세게 하고 싶다면 플러스, 자극을 약하게 하고 싶다면 마이너스. 다 쓰시고 난 다음에는 마찬가지로 여기 이 초간 누르시면 이제 꺼집니다. 네, 꺼졌죠? 요거를 어떻게 보관하느냐, 여기 보시면 여기 패드인데 여기에다가 잘 접착되게 붙여주시고요. 패드에다가 잘 접착되게 붙여주시고 이렇게 본품은 따로 제거해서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추가 상품이나 어, 세트 구성에는 이렇게 패드를, 매직 스틱 패드를 따로 제공을 해드려요. 추가로 구입을 하실 수도 있고요. 어떤 세트에는 이렇게 같이 포함되어 있기도 합니다. 세 개 이렇게 해서 요건 아까 요거랑 똑같죠? 붙이는 패드입니다. 이엠에스 마사지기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다리가 쑤신다고 항상 말씀하시는 부모님이나 이제 장시간 앉아서 공부하는 수험생이나 직장인들, 가사일을 많이 하는 주부들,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하셔서 근육통이 있으신 분이나 몸짱을 만드시고 싶은 <laughs> 분에게도 조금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상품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휴대하기 편하다는 거고요. 기존 마사지기들은 엄청 크죠. 엄청 크기 때문에 휴대하기 불편했는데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휴대하기 편하고 그다음에 어디서나 내가 원하는 부위 어디에나 세심하게 자극을 줄 수 있어서 마사지 효과를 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이상으로 미니 마사지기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구매는 이 영상 하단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요. 거기서 좀 더 자세한 건 거기서 참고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